안녕하세요. 세상에서 가장 쉽고 재미있게 코딩을 배울 수 있는 코딩키트입니다. 오늘은 부저를 다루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코딩키트의 우측 하단에 둥근 모양의 부저가 있습니다. 부저는 신호를 주면 삐 하는 소리를 냅니다. 화재 경보기와 같이 위험을 감지했을 경우 소리를 내어 위험을 알려줄 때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. 부저의 소리를 내는 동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좌측 상단에 제어 버튼을 누릅니다. 초록 깃발이 클릭되었을 때 블록을 스크립트로 가져옵니다. 좌측 상단에 동작 버튼을 누릅니다. 아날로그 입력과 값을 정하는 블록을 스크립트로 가져옵니다. 아날로그 입력과 값을 정하는 블록에서 아날로그 입력을 오로 선택하고 그 값으로 오십을 입력합니다. 코딩 키트의 부저를 선택하고 부저 소리 크기를 오십으로 정한 것입니다. 아날로그 입력과 값을 정하는 블록을 하나 더 스크립트로 가져옵니다. 아날로그 입력을 오로 선택하고 값은 영으로 입력합니다. 부저 소리 크기를 영으로 설정하였으므로 이 블록을 실행시키면 부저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. 좌측 상단의 제어 버튼을 누릅니다. 일 초 기다리기 블록을 스크립트로 가져옵니다. 이 블록을 아날로그 입력값을 정하는 두 블록 사이에 끼워줍니다. 이제 초록 깃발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. 삐 소리가 일 초간 나고 멈추는 동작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때 프로그램의 우측 상단에 장치 상태 표시창에서 아날로그 일의 값의 변화를 살펴보세요. 부저가 울리는 동안 큰 값을 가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날로그 일은 코딩 키트의 소리 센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. 소리 센서는 나중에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삐 소리를 더 길게 내려면 기다리기 블록의 시간을 늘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부저 소리의 크기도 변화시켜 보세요. 소리의 크기는 영에서 십까지로 정해주시면 됩니다. 부저 소리는 영에서 십까지만 사람의 귀로 확연한 차이를 느낄 수 있고 그 이상을 넘어가면 소리가 비슷하게 들립니다.